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, 저 유튜버 진훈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요즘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지고 해가지고서 마스크를 한번 벗어봤는데요. 어떻게 잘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또 오늘도 컨텐츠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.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역시 아르바이트에 관한 컨텐츠로 준비를 했고요. 어, 좀 목소리가 많이 울리죠. 예, 밖에 비가 오는 관계로 제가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간략하게 또 열악한 스튜디오에서 어, 영상을 전해드리는 점 굉장히 또 양해 한번 부탁드리고, 뭐 어차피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제가 오늘 또 한번 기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역시 아르바이트 하면은 어, 돈이죠. 아르바이트 하면 돈인데, 과연 요즘같이 어, 사람들을 어, 구직하기가 힘들고 가지고 있는 아르바이트 내에서도 뭐 정리해고나 아니면 잠깐 휴직기를 갖고 강제적으로 권고사직을 당하는 어, 요런 시즌 내에서 과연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가 무엇이 있는지 제가 한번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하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업무 자체가 알바와 어, 그 다음에 어, 계약직 혹은 또 정규직 이렇게 사이에 서로서로 발이 걸쳐져 있는 업무인데요. 바로 보안요원입니다. 어, 보안요원은 어느 회사를 가든 어느 지점을 가든 심지어 마트나 백화점을 가더라도 항상 필수적으로 있는 것들이 바로 보안요원입니다. 근데 이 보안요원이 왜 지금 같은 시즌에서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는 알바냐면은, 바로 보안은, 어, 인원을 감축할 필요가 없는 특수고용직입니다. 왜냐면은 건물 자체를 지키는, 관리하고 출입구 그런 거를 관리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또 민감한 시기에는 더욱더, 어, 외부인들의 출입이나 혹은, 어, 약간 의심 유상증자나 이런 사람들을 관리하는 인력이 더욱더 필요한 시점에서는 보안요원만큼 굉장히, 어, 지금 뭐 꿀이라고 말해야 되나? 아무튼 꿀 같은, 어, 이런 업종은 정말 드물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보안요원이 하는 업무는, 어, 굉장히 단순할 것 같지만서도 굉장히 복잡한, 복잡합니다. 왜냐면은 뭐 이런 뭐 업종마다 이제 이 센터가 무엇을 하는 거에 따라서는 다르지만, 뭐 보통은 이제 퀵 서비스나 혹은 뭐 이제 비품 같은 것들, 외부인들의 출입이 많이 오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를 해야 되고, 또 이제 귀빈들이나 혹은 또 이제 내사의 임원분들이 오시면은 또 이제 미리 어, 연락을 해가지고서는 굉장히 짜르르, 어, 정리정돈 잘 해가지고서는 대접, 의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, 또 건물 내에 뭐 이제 노수, 이제 누수되거나 이제 보수 작업할 때 그런 이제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옆에서도 예, 감독도 해야 되고, 또 계속 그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수상한 점이나 혹은 어, 길이 모르시는 뭐 외국인이나 일반인 분들의 뭐 길 안내도 도와야 되고, 엄청나게 복잡한 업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게 바로 보안요원입니다. 보안요원은 뭐 그냥 정장만 입으시면 돼요. 준비물은 정장, 구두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머리는 좀 단정하게 하시는 게 좋고, 일단 여성분들은 보안요원을 거의 안 하니까, 거의 안내 데스크니까, 어, 여성분들이 만약 보안을 하신다면은 뭐 지하철 보안관이나 혹은 아니면은 또 이제 뭐 저기 다른 송파구나 이런 잠실 쪽으로 하면 여성분들이 가끔 보안도 하시는데, 여성분들은 헤어가 그냥 단정하게 하시면 돼요. 남성분들에 비하면. 남성분들은 그냥 단정하게만 하시면 됩니다. 정장, 구두. 주말에도 나가야 되는 어, 그 뭐지? 회사가 있다면 주말 근무도 포함이지만 보통은 월요일부터 금요일일 겁니다. 뭐 시간은 아무래도 오전 이제 회사원들이 출근할 때부터, 요즘 같은 시기에는 발열도 체크해야 되니까 어, 오전부터 저녁 늦게까지는 뭐 할 때 그때쯤까지 하고, 더 너, 넘어서는 보통은 이제 당직하시는 경비분들이 건물을 남아서 이제 야근하시는 분들까지 하기 때문에 보안은 뭐 이 교대라고 보시면 돼서 오전 근무해서 하고 뭐 오, 약간 주중에 퇴근하거나 아니면 오후에 출근해서 뭐 저녁까지 남고, 뭐 이 교대, 삼 교대 아니면 그냥 주간 쭉 이렇게 하는 어, 보안들이 따로따로 업체가 있으니까 이거는 그때그때 회사의 그 방침에 따라서 잘 보고 지원하셔서 어, 들어가시면 됩니다. 보안이 그렇게 월급은 많이 받진 않습니다. 현실적으로. 돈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지만 요즘같이 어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좀 힘드시거나 아니면 일자리가 지금 당장이라도 필요한데 어, 시간을 계속 잡아먹고 쉬기는 좀 뭐하고 집에서 눈치 보이시고, 뭐 정장은 자신이 자신 있고 뭐 옷 굽이나 이런 뭐 서서 근무하거나 이렇게 사람들 대면하는 거 부담가짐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하다 보면은 또 익숙해지면은 업무가 하던 게 그거기 때문에 일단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, 또 좋은 점 하나는 이제 거기 직원 내에 일하시는 뭐 환경미화원분이시거나 경비원분들 혹은 또 매번 인사드리는 뭐 고위급 분들 아니면 안내데스크 분들하고 많이 친해지는 계기가 되니까 아무래도 회식이나 이럴 때도 같이 할 수도 있고 두루두루 사회 경험적으로는 좋죠. 보안요원 업무는 저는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
어, 짧게 준비했죠. 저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은 아이템이 떠오르지 않고 또 제가 직접 아르바이트를 체험하면서 이거를 현장적으로 찍어야 되는데 그럴 여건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어, 짤막짤막하게 어, 열악한 환경에서 말로만 구두로만 떠들어대는 점 유의 바라시기 바라며, 사회적 거리는 연장 두더라도 생계적 거리는 연장을 둘 수 없는 게 우리의 현실이죠. 그러니까 한번, 한 번쯤 제 영상을 보시고 꼭 돈이 급하시거나 아니면 보안요원을 한번 해볼 용기가 있으신 분들은 강력적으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 영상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거 준비해서 퀄리티만 높이면 더 좋아지겠죠. 좋은 거 준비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